네, 우리 이번 시간에는 토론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토론의 개념, 그리고 토론과 토의의 차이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론의 목적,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론의 개념입니다. 토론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자, 논제에 대해서 하나의 토론 주제 있죠. 하나의 토론 주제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 측이 근거를 가지고 자신의 주장이 옳음을 내세우는 겁니다. 주장이 있으면 그에 따른 근거가 마땅히 있어야겠죠. 그래서 찬성과 반대 측이 하나의 주제, 논제, 토론 주제에 대해서 주장을 하는 거죠. 자신이 옳다. 그리고 상대방은 부당하다라는 것을 명백하게 하는 말하기입니다. 나의 주장과 근거는 옳고 너의 주장과 근거는 옳, 부당하다, 옳지 않다 라고 말하는 경쟁적인 대화 방식입니다. 담화 유형입니다. 자, 그러면 토론과 토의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토의는 여러분 학급 회의할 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단합대회를 어디서 할지, 단합대회 때 뭘 먹을지 이런 것들을 토의하는 거죠. 학급 회의 같은 거. 자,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거는 토의입니다. 근데 토론은 이미 결론이 도출되어 있는 거죠. 찬성 측은 찬성 측 나름대로 결론이 도출되어 있죠. 무엇을 하자. 반대 측도 반대 측 나름대로 결론이 도출되어 있죠. 하지 말자. 그러면 자기들이 이미 결론을 내놓고 그 결론이 더 옳다라는 걸 증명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토의는 함께 논의를 진행해 가는 방식이고, 토론 같은 경우에 이미 결론을 내놓고 그 내가 낸 결론이 더 옳다라고 주장하는 방식인 겁니다. 자, 그래서 토의나 토론이, 토의나 토론이나 둘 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의견을 일치시키는 건 동일하지만 토의는 협동을 통해서, 토론은 대립을 통해서입니다. 아니 그러면 협동이 더 좋은 거지 그 대립이나 경쟁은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건 나쁜 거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서 제가 밑에 적어놨습니다. 뭐라고 적어있냐면 대립과 경쟁이 안 좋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으나 근데 대립과 경쟁을 하다 보면 자신의 사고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게 되죠. 어? 왜 저렇게 생각하지? 내 말이 더 맞는데? 맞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더 많은 근거, 더 타당하고 더 신뢰로운 근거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사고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담화 유형이 되는 거죠. 뭐가? 토론이. 이해되시죠? 그리고 경쟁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논리의 틀입니다. 토론을 진행하면서 감정적으로 진행하면 안 되죠. 왜냐하면 대립과 경쟁이기 때문에 똑같은 틀 안에서 진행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토론이 규칙, 절차, 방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담화 유형입니다. 그래서 규칙의 틀 안에서 진행되어야 되고 토론의 규칙에 대해서는 나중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규칙 그리고 논리의 틀, 요 안에서 경쟁을 해서 상대방을, 상대방이 부당하고 내가 타당하다라는 걸 증명하는 담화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토론의 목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토로, 토론의 목적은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상대 측이 부당하다, 그리고 내가 타당하다라는 걸 증명하는 말이기 때문에 승패가 결정됩니다. 그렇죠? 나는 승, 상대방이 패. 상대방이 승, 내가 패. 이런 식으로 승패가 결정되게 되겠죠. 타당성과 신뢰성 이런 것들에 의해서요. 기준에 의해서. 자, 근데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상호 이해의 폭이 넓어집니다. 토론을 증명, 토론을 진행하다 보면 내가 내 생각이 타당하다고, 나의 주장이 타당하다고 생각해서 여러 근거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했는데 듣다 보니까 상대방이 마련한 자료, 근거들이 훨씬 더 타당하고 신뢰롭다 이러면 상대 측이 그 쟁점에 대해서는 이긴 게 되겠죠. 그러면 상호, 서로 이해할 수 있는 폭이 더 넓어지는 거죠. 나는 내 얘기만 맞다고 생각했는데 토론을 진행하다 보니까 그렇지 않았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니까요. 그래서 공감대의 기반을 확보할 수도 있습니다. 상호 이해 폭도 넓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대립하는 쟁점의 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쟁점이 논제랑 어떻게 다른지 그것도 나중에 배우게 될 텐데 어쨌든 하나의 논제, 하나의 주제에 여러 가지 부딪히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친구랑 말싸움을 할 때 생각해 보시면 뭐 내가 맞다, 내가 틀리다 라는 그 큰 주장 말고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쟁점별로 찬성과 반대가 대립하게 되는데 그 대립되는 것들을 합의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것들, 어떤 것들은 찬성 측 말이 그래, 그건 네 말이 더 맞다. 근데 그건 이건 내 말이 더 맞잖아 하면서 대립하는 쟁점의 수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쟁점에 부딪히는 점들, 부딪히는 점들이 줄어든다는 이야기는 대립이 덜 심각하게 된다는 거죠. 좀 완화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립하는 쟁점의 수를 줄이고 대립의 심각한 정도를 좀 완화한다. 근데 그 얘기가 상호를, 상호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게 된다. 뭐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 민주사회에서 필수적인 덕목으로 토론 역량 이런 거, 토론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뭐 교내 토론대회도 있고 청소년 토론대회, 뭐 대학생 토론대회 이런 토론대회들이 많을 텐데 그런 토론대회를 진행하면서 오히려 상대방을 이해하게 된다. 상대방의 말에 더 경청을 하게 되고 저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상대방 근거가 더 타당하구나 라고 하면서 상대방을 이해할 수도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대립과 경쟁이 꼭 안 좋은 건 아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토론의 개념, 그리고 토의와 토론의 차이점, 토론의 목적 요 세 가지 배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